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아멘. 몇 달 전부터 거제도 다포리에서 우리 동네에 동상이 세워지고 교회 십자가가 뽑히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된 동기는 그놈의 돈 때문에 이렇게까지 된 것 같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인의 마음 안에 있는 십자가입니다. 나에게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십자가가 있는가? 말로만 있다고 하면서 돈을 좋아하고 권력을 좋아하는 것이 아닌가 묻게 되는 것입니다. 목회자의 최고의 유혹은 자기 옳음입니다. 내가 옳다는 것입니다. 내가 성경을 가지고 말하고 있다며 남을 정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그 십자가로 사람들을 상처 주고 정죄하고 죽이라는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로 나의 옳은 생각조차도 죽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에게는 피냄새가 나야 합니다. 사람의 피냄새가 아니라 옳고 틀림으로 말해서 남을 피 흘리게 하는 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가 나야 합니다. 나를 위해 죽으셔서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처럼 세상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의 그 피를, 희생을 나타나야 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눈에 보이는 십자가보다 내 안에 있는 십자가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오늘도 믿고 사랑하며 걸어가는 참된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